안녕하십니까. Tesla Insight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일 테슬라의 최신 소식과 시장 전망을 심층 분석해 드립니다. 먼저 테슬라 완전 자율주행 에프에스디 및 로보택시 사업 부문입니다. 오월 이십구 일 머스크는 자신의 X를 통해 테슬라가 운전자 없이 모델 Y 차량으로 오스틴 공공도로에서 며칠간 무사고 자율주행 테스트를 진행 중이며 이는 예정보다 한 달 빠른 성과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성공적인 무인 테스트는 에프에스디 기술의 실질적인 발전과 로보택시 상용화 가능성을 가시화하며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무사고와 예정보다 한 달 빠름이라는 점은 에프에스디 시스템의 안정성과 개발 속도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로 이는 곧 상용화 일정 단축 및 시장 선점 가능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해당 발표 직후 테슬라 주가는 즉각적인 긍정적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는 시장이 에프에스디 기술 진척을 테슬라의 핵심 성장 동력으로 평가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웨이모 등 경쟁사 대비 뒤처졌다는 일부 시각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만의 카메라 기반 에프에스디 시스템과 빠른 개발 속도는 시장의 재평가를 이끌어낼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로보택시 출시 일정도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등 외신에 따르면 테슬라는 유월 십이 일 오스틴에서 십부터 이십 대의 모델 Y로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할 계획이며 유월 말까지는 일반인도 오스틴에서 로보택시를 호출할 수 있을 것으로 머스크는 언급했습니다. 또한 유월 중 공장에서 고객에게 차량이 스스로 배송되는 자율 인도를 최초로 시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로보택시 출시는 테슬라가 단순 차량 제조사를 넘어 에이아이 기반 모빌리티 플랫폼 기업으로 전환하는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으며 자율 인도는 에프에스디 기술력에 대한 자신감과 함께 배송 효율성 증대 및 비용 절감 효과까지 기대하게 합니다. 웨드부시 증권의 댄 아이브스는 에프에스디와 로보택시를 테슬라 가치평가의 핵심으로 보고 목표 주가를 오백 달러로 상향 조정했으며 모건 스탠리는 로보택시 사업이 주당 구십 달러의 가치를 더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차량 자율 인도는 에프에스디 기술이 단순 이동 수단을 넘어 물류 및 서비스 영역까지 확장될 수 있음을 보여주며 이는 로보택시 외에도 다양한 에프에스디 기반 서비스 출시 가능성을 암시하여 테슬라의 잠재적 시장 규모와 수익원을 확대하는 요인입니다. 최신 에프에스디 버전인 브이 십이 점 육은 이전 버전에 비해 주행이 부드러워지고 자신감이 향상되었으며 특히 에이치브이 삼 차량에서도 브이 십삼에 가까운 성능을 보인다는 사용자 및 전문가들의 긍정적인 평가가 있었습니다. 개선된 객체 추적 시스템 등이 언급되었고 숍사 테슬라 분석에 따르면 에프에스디 브이 십이 점 육은 브이 십삼의 개선된 추적 시스템과 같은 요소를 통합하여 에이치브이 삼 차량이 브이 십삼의 일부 고급 기능을 활용할 수 있게 하는 하이브리드 버전으로 작동합니다. 다만 특정 복잡한 상황이나 야간 주의력 모니터링, 차선 유지 등에서는 여전히 개선의 여지가 있다는 피드백도 존재합니다. 리서치게이트 논문에 따르면 에프에스디는 브이 십이부터 단일 end-to-end 신경망을 채택한 후 크게 개선되었으며 브이 십삼에서는 개입 감소, 갑작스러움 감소, 긍정적 피드백 증가 등 추가 개선이 관찰되었습니다.
에프에스디 성능 개선은 애널리스트들의 에프에스디 가치평가 상향 조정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에이아이 인베스트는 에프에스디 브이십이의 개입당 마일 여섯 배 향상이 진정한 레벨 사 자율주행의 문턱이며 이것이 오백 달러 주가 달성의 촉매제가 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에프에스디의 end-to-end 에이아이로의 전환은 단순한 기술 업그레이드를 넘어 복잡한 실제 주행 환경에서의 의사결정 능력을 인간 수준에 근접시키려는 시도이며 이는 완전 자율주행 실현의 핵심 열쇠입니다. 다음은 옵티머스 로봇 개발 동향입니다. 오월 이십팔 일 또는 이십구 일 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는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테슬라 옵티머스가 대량 생산과 기술 규모를 달성한 최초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될 것이며 이는 수조 달러 규모의 차세대 산업을 촉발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선두주자인 엔비디아 씨이오의 이러한 발언은 옵티머스 프로젝트에 대한 시장의 신뢰도를 크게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테슬라가 에프에스디 개발을 통해 축적한 방대한 데이터와 에이아이 기술력을 옵티머스에 성공적으로 이전 및 적용하고 있음을 시사하며 자동차 산업을 넘어선 새로운 시장 창출의 기폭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옵티머스 생산 계획도 구체화되었습니다. 오월 전사회의에서 머스크는 이천이십오 년에 오천부터 일만 이천 대의 옵티머스를 생산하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오만 대로 확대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예상 가격은 대당 이만 달러입니다. 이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스팟 로봇 가격의 절반 수준으로 테슬라의 강력한 제조 경쟁력을 바탕으로 시장 경쟁력을 확보하려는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에이아이 인베스트 애널리스트는 옵티머스 생산 본격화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연간 십억 달러, 이천삼십 년까지 백억 달러의 추가 매출이 발생할 수 있다며 목표 주가를 삼백오십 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옵티머스의 가격 경쟁력은 테슬라의 수직적 통합과 대량 생산 노하우에 기반하며 이는 휴머노이드 로봇의 대중화를 앞당기고 시장 지배력을 확보하는 핵심 전략이 될 것입니다. 한편 오월 이십일 일 시연에서 옵티머스는 테이블 청소, 냄비 접기 등 다양한 작업을 수행하며 기술적 진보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전 옵티머스 프로젝트 책임자 크리스 월티는 공장 환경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의 실용성에 의문을 제기하며 현재 기술 수준을 야구 경기의 삼 회에 비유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옵티머스 시연이 원격 조종되었을 수 있다는 의혹을 제기하기도 해 기술 신뢰도에 대한 논란도 있습니다. 옵티머스의 성공은 기술적 성능뿐 아니라 실제 산업 현장 적용 시의 경제성과 안전성 확보에 달려 있으며 이는 초기 시장의 회의론을 극복하고 대규모 채택을 이끌어내는 핵심 관건입니다. 사이버트럭 시장 상황도 살펴보겠습니다. 오월 십칠 일 포브스 보도에 따르면 미국 전역에 일만 대 이상의 사이버트럭이 미판매 상태로 남아있으며 이는 테슬라에 약 팔억 달러의 재정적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연간 이십오만 대 생산 목표와 달리 실제 판매가 부진한 것은 높은 가격, 안전 및 품질 문제, 그리고 머스크의 정치적 행보로 인한 브랜드 이미지 손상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입니다. 재고 부담과 판매 부진은 단기적으로 테슬라의 수익성과 현금 흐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주가 하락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인베스트는 사이버트럭 위기로 인해 테슬라 주식에 대한 공매도를 고려하라고 권고하기도 했습니다.
경쟁 심화와 판매량 감소도 뚜렷합니다. 에스앤피 글로벌 모빌리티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미국 시장에서 포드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이 칠천구백십삼 대 등록되어 칠천백이십육 대의 사이버트럭을 앞질렀습니다. 네덜란드에서는 전년 동기 대비 판매량이 칠십오 퍼센트, 영국에서는 육십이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오토퍼시픽의 애널리스트 로비 드그래프는 머스크의 정치적 행동으로 인해 사이버트럭에 대한 열기가 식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타개를 위해 테슬라는 파운데이션 시리즈가 아닌 사이버트럭 구매자에게 일 년간 에프에스디 무료 체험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는 판매 촉진 및 에프에스디 주행 데이터 확보라는 이중 포석으로 해석됩니다. 테슬라 에너지 사업은 괄목할 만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전년 동기 대비 백오십육 퍼센트 증가한 십 점 사 지가와트의 에너지 저장 제품을 배치했으며 푸에르토리코에서 사백삼십 메가와트 규모의 메가팩 프로젝트 계약을 체결했고 머스크의 엑스에이아이 슈퍼컴퓨터 전력 안정화를 위해 멤피스에 백육십팔 개의 메가팩을 공급했습니다. 또한 텍사스 월러 카운티의 신규 메가팩 공장 건설을 위한 세금 감면 계약을 체결했으며 상하이 메가팩토리도 연간 사십 지더블유에이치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넘시티 프로젝트에도 메가팩 기술이 활용될 예정입니다. 에너지 사업 부문은 테슬라의 새로운 핵심 성장 동력으로 이천이십사 년 에너지 부문 매출은 백일억 달러로 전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천이십오 년에도 오십 퍼센트 성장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테슬라 전체 매출을 약 이백사십사 점 오억 달러로 전망하고 있으며 에너지 사업 부문은 지속적인 고성장이 예상됩니다. 로보포렉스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에너지 부문 매출이 이십칠 점 삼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육십칠 퍼센트 증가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자동차 부문의 성장 둔화 우려 속에서 에너지 사업의 성장은 테슬라 투자 매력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특히 신규 메가팩 공장 가동과 대규모 프로젝트 수주가 이어지면서 이 분기 이후에도 실적 호조가 기대됩니다. 테슬라 에너지 사업은 단순 제품 판매를 넘어 에이아이 기반 전력망 관리 솔루션 제공자로 진화할 가능성을 보이며 이는 배터리 공급망 안정화 및 비용 절감 노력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기업 지배구조 관련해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월 이십팔 일 에스오씨 인베스트먼트 그룹 등 일부 주주들은 테슬라 이사회에 서한을 보내 머스크가 테슬라의 주당 최소 마흔 시간을 근무하고 명확한 후계 계획을 수립하며 독립적인 신규 이사를 임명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는 테슬라의 주가 변동성, 매출 감소, 글로벌 평판 악화 등에 대한 우려 때문입니다. 해당 서한 발송 이후 주가는 큰 변동을 보이지 않았으나 머스크가 정부 효율부 수장직에서 물러나 테슬라에 초집중하겠다고 밝힌 점은 단기적으로 긍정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는 목표주가 오백 달러를 유지하며 에프에스디 성공에 따른 자율주행 성장의 황금기를 전망하고 있고 모건 스탠리의 애덤 조나스는 목표주가 사백십 달러와 비중 확대 등급을 유지하며 테슬라를 이브이 및 에이아이 로봇 분야의 리더로 평가했습니다.
테슬라는 현재 자동차 산업의 변혁기를 넘어 에이아이와 로보틱스라는 새로운 미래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어려움과 도전 과제들이 산재해 있지만 에프에스디 기술의 눈부신 발전, 옵티머스 로봇의 무한한 가능성, 그리고 에너지 사업의 견조한 성장은 테슬라의 혁신 디엔에이가 여전히 강력함을 증명합니다. 머스크의 집중과 테슬라 팀의 끊임없는 노력이 결실을 맺어 다가올 자율주행 시대와 로봇 시대의 선두주자로서 테슬라의 빛나는 미래를 기대해봅니다. Tesla Insight 시청자 여러분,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자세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